25화 예상 줄거리. 우진이 칼에 찔린 사건 이후 병원에서 깨어난 우진은 자신을 지키려다 부상을 입은 설아를 보고 죄책감을 느낀다. 설아는 우진에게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하고 그동안 숨겨왔던 비밀을 털어놓는다. 설아의 이야기를 들은 우진은 자신의 과거와 정체에 대해 혼란스러워한다. 설아는 우진에게 자신이 그동안 숨겨왔던 모든 진실을 털어놓고 우진은 충격과 혼란 속에서도 설아를 지키겠다는 다짐을 한다. 한편 정인은 우진의 배에 있는 점의 정체를 알고 나서 우진이 자신의 잃어버린 동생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된다. 정인은 우진에게 다가가 자신이 그의 형임을 고백하고 두 사람은 감격스러운 재회를 하게 된다. 하지만 이 사실을 알게 된 태창은 두 형제를 갈라놓기 위해 음모를 꾸미기 시작한다. 태창은 우진과 정인의 관계를 이용해 그들을 서로 갈라놓으려는 계획을 세운다. 주련은 태창이 우진에게 총을 겨누는 장면을 목격하고 태창의 음모를 막기 위해 설아와 손을 잡는다. 주련은 태창에게 맞서기 위해 자신의 모든 자원을 동원하고 설아와 함께 태창의 비리를 폭로하기 위한 계획을 세운다. 설아와 주련은 태창의 계획을 저지하기 위해 힘을 합치고 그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신뢰를 쌓아간다. 한편 미선은 설아의 친모임을 밝히기 위해 기자회견을 열고 설아의 출생 비밀을 공개한다. 이로 인해 설아는 큰 충격을 받지만 그녀는 흔들리지 않고 태창의 음모를 밝히기 위해 힘을 모은다. 설아는 미선과의 관계를 재정립하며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된다. 설아는 우진과 정인 그리고 주련과 함께 태창의 마지막 음모를 막기 위해 결전을 준비한다. 태창은 마지막 카드를 꺼내 들고 설아와의 치열한 대립을 이어간다. 설아는 태창의 모든 비리를 폭로하기 위해 기자회견을 열고 태창의 음모를 밝히기 위해 싸운다. 태창은 끝까지 설아를 무너뜨리기 위해 최후의 수단을 사용하지만 설아와 그녀의 동료들은 굴하지 않는다. 설아는 기자회견장에서 태창의 비리를 폭로하고 태창은 궁지에 몰리게 된다. 과연 설아와 그녀의 동료들은 태창의 음모를 막고 우진을 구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우진과 정인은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인가? 모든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각자의 운명이 결정된다. 설아와 우진, 정인과 태창, 그리고 주련까지. 그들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